각골난망은 깊이 새겨서 결코 잊을 수 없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사자성어입니다. 여기서 각은 새긴다는 뜻이며 골은 뼈를 의미합니다. 난은 어렵다는 의미이고 망은 잊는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 표현은 무언가가 매우 깊게 인상적이어서 시간이 흘러도 쉽게 잊혀지지 않는 상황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평생 기억에 남는 중요한 순간이나 감동적인 경험, 또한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할 때 그의 도움은 나에게 각골난망할 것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표현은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이나 감정을 매우 깊고 오랫동안 기억하고 싶을 때 사용됩니다. 각골난망은 깊은 인상이나 감정을 강조할 때 또는 누군가의 큰 도움이나 은혜를 묘사하며 감사를 표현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이 사자성어는 감사와 존경의 감정을 담은 말로도 적합하며 인간관계나 경험에서 느낀 깊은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각주구검은 중국 춘추시대의 이야기에서 유래한 사자성어로 배에 칼 떨어뜨리고 배를 그 자리에 표시하며 칼을 찾는다는 뜻의 이야기입니다. 이 표현은 사물의 변화를 고려하지 않고 고정된 생각이나 방식에 사로잡혀 융통성 없이 행동하는 어리석음을 비유하는 데 사용됩니다. 사자성어 각주구검은 주로 변화하는 상황이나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고 과거의 방식이나 생각에 얽매여 있는 사람이나 상황을 지적하고자 할 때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기술이 발전하고 세상이 변해도 옛날 방식을 고집하는 경우나 새로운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지 못하고 고정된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를 가리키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해 각주구검은 변화하는 사회나 환경 속에서 과거의 방식에 머물러 있는 것을 비판하거나 융통성 없는 사고방식을 경고하는 표현으로 사용됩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상황에 맞춰 생각하고 행동하는 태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가화만사성은 한가롭게 가족 간에 화목하면 모든 일이 잘 풀린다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여기서 가화는 가족의 화목함을, 만사성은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말은 가정 내에서의 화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며 가정이 화목하면 그 기운이 밖으로 퍼져나가 일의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사자성어는 가족 사이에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사랑과 화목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모든 일의 밑바탕이 되어야 함을 나타냅니다. 가정에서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개인의 일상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성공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가화만사성은 가족 행사, 모임, 축사 등에서 가족 간의 화목을 기원하거나 가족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을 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떤 공동체나 단체에서도 구성원 간의 화합을 중시해야 함을 나타낼 때 쓸 수 있어 팀워크와 상호 존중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맥락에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가리천정이라는 사자성어는 문자 그대로 목마르다고 해서 그때서야 우물을 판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준비가 늦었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나타내는데 일이 닥쳐오기 전에 미리 준비하지 않고 일이 발생한 후에야 급하게 대응하려는 태도를 비판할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시험 공부를 시험 전날까지 미루다가 마지막 날 밤을 새우며 공부하는 상황이나 중요한 프로젝트 마감일이 다가오기 전까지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다가 마감 직전에 일을 서두르는 경우 등에 이 사자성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시에는 무언가를 성취하려면 미리 준비하고 계획하는 것이 중요하다. 마치 가리천정과 같이 사태가 닥친 후에야 준비하는 것은 늦은 것과 같다처럼 설명하며 일의 중요성과 미리 준비하는 습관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상황에서 활용합니다. 간담상조는 마음을 다해 서로 돕고 의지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사자성어입니다. 이 표현에서 간은 간장을, 담은 쓸개를 의미하며 동양의학에서는 이 두 장기가 서로 매우 깊이 연결되어 있고 중요하다고 여겨집니다. 이처럼 간담상조는 사람들이 마치 간과 담처럼 서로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를 유지하며 서로의 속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도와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간담상조를 사용하는 경우는 주로 깊은 우정이나 동료애 혹은 가족 간의 끈끈한 사랑과 지지를 표현할 때입니다. 예를 들어 힘든 상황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돕는 친구나 동료 사이에서 이 사자성어를 사용해 그 관계의 깊이와 견고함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한 어려움을 함께 겪으며 더욱 단단해진 관계를 설명할 때도 적합합니다.
간담상조는 서로에 대한 신뢰와 지지, 무조건적인 사랑의 표현으로 어떤 관계에서든 진정한 마음을 다해 서로를 돕고자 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란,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도 무섭다는 뜻의 사자성어로 사람들이 가혹한 정치와 통치를 받게 되면 그 고통이 호랑이에게 당하는 것보다 더 크다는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이는 곧 억압적이고 불합리한 지배나 정치 체제가 사람들에게 끼치는 해악이 매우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정맹어호를 사용하는 상황은 주로 정치적이나 사회적인 문제를 비판하거나 언급할 때입니다. 예를 들어 공정하지 못한 정책이나 부패한 지배로 인한 사람들의 고통을 지적하고 비판할 때 이 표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부나 권력자에게 경각심을 일깨우고 정치가 사람들을 위한 것임을 강조할 때도 적합하게 사용됩니다. 가가호호는 모든 집과 가정이라는 의미로 매우 많은 가정 또는 모든 가정을 뜻하는 사자성어입니다. 이 표현은 사람들이 거주하는 각각의 가정이나 집을 일컫는 말로 보통 마을이나 동네, 커뮤니티 등에서 모든 사람들을 포괄적으로 지칭할 때 사용됩니다. 가가호호는 특정한 이야기나 사건, 현상이 매우 많은 가정에 걸쳐 일어나고 있음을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공동체 내에서 축제나 행사가 열렸을 때 모든 가정이 참여하여 즐기는 모습을 묘사하거나 특정한 사회적 현상이나 이슈가 매우 많은 가정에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설명할 때 가가호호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사자성어는 보통 긍정적인 맥락에서 널리 퍼져 있거나 일반화된 상황을 명확히 하려고 할 때 사용되며 인간관계나 사회적 행사, 문화적 관습 등 다양한 상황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가호 불을 밝히며 명절을 기뻐했다와 같이 사용하여 모든 가정에서 행복과 기쁨이 넘치는 모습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가렴주구는 고대 중국에서 유래된 사자성어로 정부나 지배자가 백성들에게 지나치게 세금을 거두거나 각종 명목으로 무리한 요구를 해서 백성들을 괴롭히는 것을 뜻합니다. 이 표현은 가혹하게 세금을 걷고 무리하게 요구한다는 뜻을 담고 있으며 주로 국가나 지도자의 부당한 요구와 과도한 징수 행위를 비판할 때 사용됩니다. 가렴주구는 국가나 지도자가 자국의 백성에게 과도한 세금이나 부담을 지우어 그들의 삶을 어렵게 만드는 상황을 설명할 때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이 공공정책이나 정부의 결정으로 인해 과도한 경제적 부담을 느낄 때 가렴주구의 정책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역사적으로나 현재 사회에서도 정부의 부당한 요구가 대중의 불만을 일으키는 사례를 설명할 때 사용됩니다. 이 사자성어는 비판적인 상황을 나타내거나 공공의 이익을 해치는 행위를 지적하기 위해 사용되며 무리한 요구와 부당한 처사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렴주구는 정부나 지도자에 대한 비판적인 발언이나 글에서 주로 사용되며 사회적 불의나 과도한 요구에 대한 반대 목소리를 내는 데 적합한 표현입니다. 가담항설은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거리와 골목에서 나누는 이야기라는 뜻으로 사람들 사이에 널리 퍼진 소문이나 이야기를 가리키는 사자성어입니다. 이 표현은 주로 대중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퍼져나가는 소문이나 미확인된 정보, 일반적인 의견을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유명인에 대한 소문이나 사회적 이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사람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져나가는 현상을 가담항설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검증되지 않았거나 개인적인 의견이 혼합된 이야기가 사회적으로 널리 퍼지는 것을 지칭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담항설은 어떤 정보가 사실인지 아닌지를 구분하지 않고 무분별하게 전파될 때 경계의 의미로 사용되기도 하며 다수의 사람들 사이에서 자연스레 퍼지는 이야기나 의견을 강조하고 싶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담항설이라는 표현을 시사적인 의미나 일상 대화에서 사용해 볼 수 있으며 이를 통해 공동체 내에서 공유되는 정보의 성격이나 대중의 여론 형성 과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가인방명이란 아름다운 여인이 불행한 운명을 가지고 있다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이는 전통적으로 뛰어난 미모를 가진 여성들이 종종 짧고 비극적인 삶을 살았다는 고전적인 인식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이 표현은 주로 문학이나 대중매체에서 아름다운 여성 캐릭터의 안타까운 운명을 나타내는 데에 사용됩니다. 가인방명은 직접적으로 현실에서 일어나는 상황을 설명하기보다는 특정 상황이나 인물의 불행과 아름다움이 얽혀있는 부조리함을 드러내는 데에 쓰입니다. 예를 들어 아름다움에 비해 너무나도 빨리 또는 비극적으로 삶을 마감한 여성 캐릭터에 대해 이야기할 때 가인방명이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 주로 문학적인 묘사나 특정한 상황의 아이러니를 강조할 때 적합합니다. 실생활에서는 상대방의 운명을 논하거나 평가하는 것은 민감할 수 있으니 사용 시 상황과 문맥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인방명은 아름다우나 불행한 운명을 지닌 인물에 대한 인간의 고뇌와 숙명적인 비극에 대한 성찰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사자성어입니다.